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설명드릴 문제는 유도전동기 기동방식 선정시 고려사항과 기동방식에 대한 개념 영상 3편입니다. 개념 영상을 많이 찍는다는 건 그만큼 그 서브노트의 그 세 장으로는 그 이론들을 이렇게 충분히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개념 영상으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드리는 거, 제 동영상을 처음부터 이렇게 봐오신 분들이라면 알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크게 동영상이 그 개념 영상 1편, 2편, 3편, 그리고 서브노트 4편으로 이렇게 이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명드릴 거는 이제 유도전동기 기동방식 선정시 고려사항과 기동방식에서 이제 기동방식에 대한 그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1편, 2편, 3편을 언급하면, 여러분 1편에서는 유도전동기 기동방식 선정시 고려사항의 정의와 유도전동기 회전 원리 뭐 이거를 설명드렸습니다. 이걸 기본적으로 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유도전동기 회전 원리를 잠깐 이렇게 암페어의 주의 법칙까지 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안 보신 분들은 1편, 2편을 좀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편에서는 유도전동기 이제 기동방식 선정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이제 어떤 기동전류라든가 기동전류 증가시 영향 뭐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감전압 기동, 변압기 용량을 증가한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뱅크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뱅크를 이제 분리한다, 이렇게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2편에서 설명드렸고요. 오늘 설명드릴 문제는 이제 기동 방식에 대한 이제 3편 개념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농형 유도전동기 기동 방식 여러분 많이 보셨다는 것보다도 현재 전기 기사를 공부하셔서 기술사를 공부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이건 좀 어떻게 볼까요? 이제 전기 안전관리자로 이제 현업에 계시는 분들, 이렇게 그렇다면 뭐 시공업체에서 시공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전기 기사로 선임하고 공장에 전기 안전관리자로 근무하시던, 어떤 빌딩에 계시던 아파트에 계시던 안전관리 대행을 하시던, 그리고 뭐 감리를 하시던 설계를 하시던, 이게 굉장히 많이 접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동 방식은 여러분들이 이건 좀 쉽게 아실 수 있지만 좀 정확히 하고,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정확히 써줘서 점수를 잘 맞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초이스했고, 저는 쉬운 줄 알고 문제를 초이스했는데 이게 3편, 4편까지 찍히는지는 진짜 몰랐습니다. 그럼 문제 설명드리겠습니다. 농형 유도전동기의 기동 방식해서 이제 직입기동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직입기동, 그쵸? 직입기동. 그냥 CB, 이렇게 마그네트, 뭐 이렇게 어떤 면접관한테 얘기할 때는 magnet contactor라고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Magnet switch, magnet switch 이런 거는 이제 좀 현장 용어기 때문에요. 면접이나 이런 것들, 기술사 면접 가서는 이제 magnet contactor, 저도 이렇게 수업할 때 면접관 교수님들한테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렇게 뭐 테크니컬 데이터, 뭐 어떤 데이터를 봐야 된다 그러면 뭐 테크니컬 데이터라든가 몇 가지 쓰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차후에 좀 면접 같은 영상을 한번 찍게 된다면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단기 CB와 마그네트, 우리끼리는 마그네트 뭐 MC1, MC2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제 당연하죠. 어떤 누름 버튼 스위치에 의해서 마그네트가 이제 접점이 닫히면 이제 전동기가 기동하는데 이제 전전압이 전동기에 모두 걸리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기동 전류가 커지죠. 그러니까 대부분 5에서 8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장에 있건 설계를 하던 이런 부분에는 한 5마력 미만, 380V는 한 5마력 미만 정도, 220V 같은 경우도 뭐 단상 못하면 뭐 단상 못해도 5마력이면 굉장히 큰 건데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380V는 38V라고 써놨는데 380V입니다, 여러분. 380V. 380V. 380V에서는 이제 3에서 5마력까지 직입기동하고 220V도 한 5마력 내외로 이제 직입기동합니다. 직입기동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전원 투입과 동시에 마그네트로 on off 하는 동시에 투입되고 빠지는 거죠. 이런 것들은 뭐라고 그럴까요? 배수 펌프 모터라든가 여러분들 뭐 현장에서 많이 보시는 이제 소형 모터에 굉장히 많이 적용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농형 유도전동기 기동 방식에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Y델타 기동법입니다. Y델타 기동은 너무 또 많이 알고 계시는 거죠. Y델타 기동은 기동 시에는 이제 Y 기동하고 기동 후에는 정격속도 도달 시에는 이제 델타 기동하는 것이다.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무엇일까요?
기동할 때 우리 Y결선은 선간전압을 V라고 하고 상전압을 VL이라고 하면, VP, 죄송합니다. VL, VP, 선간전압을 VL, 상전압을 VP라고 하면 상전압은 어떻게 되나요? 선간전압의 루트 3분의 V 아닙니까? 그러니까 선간전압이 V이면 상전압은 루트 3분의 V, 즉 코일에 인가되는 전압은 전체 전압보다 이 선간전압보다 낮게 해서 기동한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기동 전류가 어떻게 3분의 1로 낮아진다, 여러분. 그래서 감전압, 이걸 또 다른 말로 전압을 낮춘다, 감전압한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감전압해서 기동하는 방법을 Y 기동이라고 하고, 델타 기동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정격 속도에 들어왔으니까 선간전압과 상전압은 어떻습니까? 델타 결선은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380V가 인가되면 그대로 380V가 모타로 들어가고, 220V였으면 220V가 모타로 그대로 들어가고, 440V면 440V가 그대로 모타로 들어가서 전격 속도로 운전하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감전압입니다. 지금 앞으로 나올 얘기는 감전압, 전압 강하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한번 정립을 한번 해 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리액터 기동, 그냥 머릿속으로 여러분 한 1초 정도 생각해 보십시오. 리액터는 어떤 저항 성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압을 리액터를 거쳐서 어떻게 감전압, 감압시킨다, 전압 강하시킨다, 전압을 떨어뜨린다. Y결선 선간전압은, 상전압은 선간전압의 루트 3분의 1이다. 전체에 걸리는 전압의 루트 3분의 V만큼 전압을 걸어서 어떻게 기동한다, 어떻게 한다? 전압을 강압한다, 감전압한다, 전압을 떨어뜨린다. 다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그쵸? 리액터 기동 똑같은 말이죠. 삼상 리액터를 직렬로 삽입한다. 그림을 3개로 나누어서 그렸습니다. 여러분, 그림을 3개로 나누어서 그렸습니다. 리액터만 그린 거예요, 여러분. 헷갈리실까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 리액터만 그린 겁니다. 리액터, 그쵸? 리액터만 그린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전압을 투입하면, 전기를 투입하면 전기, 그러니까 전원, 전류가 흐를 때 이 리액터에 의한 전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압 강하가 생기겠죠. 우리가 전압 강하, 뭐 3상 4선식, 단상 2선식, 3상 4선식 전압 강하, KC에 의한 전압 강하 뭐 몇 프로다 이제 규정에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다 무엇 때문에 생기는 거야? 선로가 길어지고, 선로가 길어지면 왜 전압 강하가 생겨? 그 안에 전선의 코일의 고유 저항에 의한 전압 강하가 계속 발생되기 때문이죠.
그럼 리액터에 의한 기동도 우리가 380V를 딱 넣으면 380V가 정확히 들어와서 기동을 해야 되는데 380V가 아닌 리액터에 의한 전압이 강화돼서 예를 들어서 개념이니까 설명드린 겁니다. 380V로 기동되는 게 아니라 뭐 300V, 250V 정도로 기동이 돼서 이제 모터가 회전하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속도에 도달하면 여기 이게 magnet contactor 이렇게 확대해서 표현한 겁니다. 이게 리액터고 이 부분에 이렇게 컨덴서처럼 표현한 게 이게 마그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그네트인데 리액터로 전압 강하에 의해서 기동됐는데 이제 어느 정도 기동돼서 기동이 되고 있을 때 어느 정도 원하는 속도에 올라오면 우리가 마그네트를 단락시켜서 이제 전전압을 인가해서 380V면 380V, 440V면 440V가 정확히 들어와서 이제 기동을 완료하는 거죠. 이거는 뭡니까? 전류는 R이 작은 쪽으로 흐른다. 리액터와 마그네트 이 개폐기 접점 어떤 게 저항이 더 클까요? 당연히 리액터가 크죠. 그러니까 전류는 저항이 없는 쪽으로 흐르는 거죠. 그리고 전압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마그네트를 단락시키면 어떻게? 리액터에 흐르던 그 전압이 단락된 점을 통해서 이쪽을 통해서 흐르기 때문에 삼상이 똑같습니다. RST가 마그네트를 통해서 리액터를 거치지 않고 전압이 인가돼서 이제 기동하는 방식이 리액터 기동이다. 대부분 Y델타 기동, 리액터 기동 이거랑 대부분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거 이렇게 이거 답안지에 이렇게 소설 쓰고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어떤 개념을 알면 자기가 이렇게 암기한 게 생각이 안 나더라도 아, 결국에는 감압 기동한다. 그래서 살에 살을 붙이면 답안지가 완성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57.8점 가면 정말 이렇게 좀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자기가 아는 지식 안에서 키워드를 도출해서 살을 붙여서 쓰면 나는 못 쓴 것 같은데 결국에 채점관들 눈에는 그렇게 쓰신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고득점이 나옵니다. 그 답안지와 비슷한 방향으로 가면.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합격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도 3교시에 그랬고요. 이제 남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문제인데 어쩔 수 없이 그 문제를 자꾸 쓸 수밖에 없었고, 내가 아는 서브노트의 모든 키워드들을 도출해 갖고 그림이나 막 이렇게 살을 맞추고 해서 썼는데 답안지는 정성스럽게 썼죠. 항상 줄자대고. 근데 거기서 점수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술사 시험은 또 제가 말씀드린, 저도 뭐 기술사를 합격한 사람이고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또 저도 공부한 내용을 또 어떤 유튜브나 어떤 제 거 블로그에 남김으로써 이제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렀을 때, 아, 내가 이제 그때 당시에 저렇게 알고 있었구나, 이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떤 메모리 같은 느낌일까요? 이럴 수도 있지만 기술사 시험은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모르는 문제 나와도 정확히 정성 들여서 내가 아는 것들을 끌고 와서 써야 돼요. 내가 1교시 시험 보고, 아, 1교시 시험 망쳤으니까 2교시, 3교시, 4교시 점수 안 나올 거야. 집에 가는 사람이 제일 바보. 제일 바보. 두 번째 더 바보는 2교시까지 보고 가는 사람이 더 바보. 정말 바보는 3교시까지 보고 가는 사람이 진짜 바보고, 4교시는 그냥 뭐 시간 됐으니까 나가시오 하면 한 두 문제 쓰고 나가시는 분이 진짜 바보입니다. 1, 2, 3교시에 어떻게 채점됐는지 그거는 진짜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요. 나는 못 봤다고 했는데 상대적으로 남들이 못 봐서 잘 볼 수도 있고, 나는 잘 봤다고 하지만 또 이렇게 채점해 보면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기준이 이제 채점관의 눈에서 볼 땐 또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좌절하지도 말고, 또 시험 봐서 내가 잘 봤다고 뭐 기뻐하지도 않고, 그냥 아, 내가 기술사로 응시하는 사람으로서 요번에 건강하게 회사 직장생활 하면서 또 가정생활 직장생활 하면서 내가 가족을 지키면서 시험장에 이렇게 들어와서 시험을 볼 수 있고 건강하게 이렇게 시험을 무사히 마지막 시간까지 마치고 나갈 수 있는 사실 자체 하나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시험 끝나고 한 며칠, 한 일주일 정도 좀 쉬시고 친구들도 만나고 가족들이랑 주말에 뭐 식사도 하시고 여행도 좀 간단히 갔다 오시고, 다시 그 다음 주부터는 스타트를 조금씩 올려서 이제 공부를 계속 해 나가시다 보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합격하십니다. 아, 예. 말이 좀 샜네요. 그리고 기동 보상기인데 또 같은 말입니다. 이거는 뭐, 이상한 말이 들어가네? 단권 변압기가 들어가네? 단권 변압기에서 전압을 A분의 1로 낮추면 결국에 이게 변압비입니다. 여러분, 변압비. 단권 변압기, 변압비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변압기, 단권 변압기 파트 그거 제 거 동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여기서 단권 변압기를 설명드리면 또 이게 정말 내용이 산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 거 동영상 찾아보시면 됩니다. 단권 변압기에 의해 이게 변압비죠. A분의 1로 또 낮춘데 결국에 뭔다? 전압을 다 낮춘다. 전압을 강화한다. 전압 강하다. 감전압한다. 결국에 전압을 낮추면 토크는 전압 제곱분의 1입니다. 전압이 제곱분의 V 제곱분의 전압분의 낮춰지면 토크도 어떻게 되죠? 토크는 전압 제곱에 비례하니까 A 제곱분의 1로 이제 낮춰지는 겁니다. 토크도 낮춰지고 또 기동 전류도 A분의 1로 낮춰서 기동하는 방식이다. 근데 <clears throat> 저는 공부할 때 그냥 이제 머릿속에 개념은 결국 너도 리액터 기동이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렇게 이게 Y 결선한 거거든요. Y 결선. 여러분 이게 Y 결선하는 거예요. Y 결선 나왔네요. 선간 전압이 V인데 상전압은 어떻게 되죠? 루트 3분의 1. 그러니까 루트 3분의 1부터 감압하고 들어간다 이 얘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여러분 리액터라고 생각해 보세요. 리액터. 머릿속으로 하얗게 지우시고 이거 위에 있는 리액터라고 생각해 보세요. 리액터. 리액터. 어떤 저항 성분. 이거를 Y 결선해서 여기부터 볼까요? 여기에 모타를 여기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동할 때는 이렇게 Y 결선으로 기동하고, 여러분 여기다가 magnet contactor만 다른 겁니다. 여기 이렇게 표시 이렇게 넓게 넓게 돼 있죠? 이 부분 띄워놓은 겁니다. 여러분 헷갈리지 마시라고. 여기 부분을 색깔 펜으로 칠할게요. 이게 마그네트 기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그네트 기호. 그냥 이 마그네트 접점을 그냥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기 쉽게 콘덴서처럼. 그쵸? 그러면 기동할 때는 여러분 Y 기동하니까 루트 3분의 1만큼 감전압해서 기동하고, 그쵸? 기동하고 기동 완료에는 이거 개방하는 겁니다. 이제 Y 결선이 아니야. Y 결선이 아니고 이 변압기만큼 우리가 변압기 탭 선정된 만큼 기동하는 방식이 기동 보상기다. 저는 이렇게 이해했거든요. 단지 이제 여기서 좀 깊게라는 표현은 아니고 이 기본서에 충실하게 들어가면 이 코일 부분이 리액터라고 저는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리액터라고 생각했지만 N1분의 N2 여기에 변압비가 있다 이거야. 여기 변압비가. 그쵸 여러분? 여기에 변압비가 있는 겁니다. 변압기 A분의 1로 낮추면 낮춘다며 여기서 전압을 낮추고, 그쵸? 그러니까 이미 Y 결선된 데서 루트 3분의 1인데 또 여기서 변압비까지 낮춰서 더 낮춰서 이렇게 운전하고 이제 기동되고 나면 이 Y 결선이 개방되고 이 변압비의 탭 1탭, 2탭, 3탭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속도에 이 탭에 맞춰져서 이게 맞춰져서 이제 기동한다. 이게 뭐라고요? 기동 보상기입니다. 기동 보상기, 기동 보상기. 그냥 결국에 이거를 변압기로 생각해도 되고 단권 변압기로 생각해도 되고 어떻게 보면 코일 성분으로 하는 리액터로도 생각해도 되는데 교재에는 기본서에는 단권 변압기에 의해 A분의 1로 낮추면 결국에 변압비를 A분의 1로 낮추면 토크도 A제곱분의 1로 낮춰지고 기동전류도 어떻게 A분의 1로 낮춰져서 기동한다. 결국에 전압을 낮춘다. 그 얘기는 여러분 Y델타 기동이나 리액터 기동이나 기동 보상기나 뭐 다 지금 똑같은 말을 하는 건데 어떻게 회로 결선을 하냐 그 차이만 있는 거죠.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뒤에 보면 콘도로프 기동 방식인데요. 여러분, 콘도로프 기동 방식도 뭐 말은 뭐 어쩌고저쩌고 떠드는데 이 기동 방식이랑 똑같은 거예요. 설명드릴게요. 기동 보상기와 같다. 단지 기동 후 단락하여 전전압으로 기동한다. 이 차이만 있는 겁니다. 제가 Y결선 이거 설명드렸죠. Y결선. 그쵸? Y결선. Y결선은 이 V이고 루트 3분의 상전압은 루트 3분의 V, 루트 3분의 V 아닙니까? 이미 감압 기동은 된 거예요. Y결선으로 해서 기동이 되는데, 기동이 된 후에 이제 MCCB를 개방하고 우리가 원하는 속도에 왔네. 이제 MCCB를 개방해서 Y결선이 해지가 되고, 그 다음에 리액터, 콘도로프 기동보상기에서는 결국에 리액터가 됐던 단권 변압기가 됐던 이 탭에 어떤 1탭, 2탭, 3탭에 우리가 원하는 탭에 이게 결선이 돼서 운전이 되는데, 그쵸? 어떤 코일에 단권 변압기에 연결해서 기동이 되는데, 콘도로프 기동은 다 똑같은데 결국에 기동하고 나니 나는 너네들 안 거치고 직접 직입 단락해서 그냥 전전압을 건다. 그 차이만 있는 겁니다. 그 차이. 기동 보상기와 같은데 단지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친 후에 나는 Y 델타 기동처럼 이런 델타 기동처럼 상전압은 선간전압과 같다. 380V가 들어오면 그대로 380V가 이제 모터로 들어간다. 그 내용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콘도로프 기동도 책을 보시면 막 주저리 주저리 굉장히 많이 써 있지만 결국에 읽다 보면, 제 동영상을 보고 그 책을 읽다 보면 아, 결국에 그냥 단락해서 전전압을 거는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서브에 여러분들의 살을 어떻게 붙여 넣으면 된다. 그 얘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섯 번째 1차 저항기동인데요. 이제 이거 그냥 1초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1초, 2초, 3초, 4초, 5초가 같네요. 저항 기동이면 처음에 기동할 때 제 스타일대로 그냥 알기 쉽게 저항만 그린 거거든요, 여러분. 기동할 때 이제 이 저항으로 인해서 전압 강하가 생기잖아요, 여러분. 전압 강하. 전압 강하라는 말은 뭐죠? 결국에 전압이 낮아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동 시에 R에 의한 전압 강하를 이용해서 전압을 낮추고, 기동 후에는 이렇게 단락해서 전전압을 인가해서 기동하겠다. 이게 뭐라고요? 저항 기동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유도전동기 기동방식 선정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여러분. 농형 유도전동기 기동기의 직입기동, 그 다음에 Y델타 기동, 그 다음에 리액터 기동, 그 다음에 기동보상기의 기동, 그 다음에 콘도로프 기동.
콜돌퍼 기동, 1차 저항기동 이렇게 설명드렸거든요. 서브노트는 이제 그림이 없습니다. 서브노트는 그림이 없고, 이제 그거는 이제 제가 서브노트 설명드릴 때 이거랑 같이 해서 설명드릴 거니까요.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까지 이제 개념 영상 3편을 찍고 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요? 여러분, 기술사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멀리 있다 그런 생각 안 드시죠? 우리 주위에 있는 것들의 이론에 대한 정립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착실하게 정리하고 이런 문제를 정확히 써서 점수를 맞을 때 여러분, 이런 거에 대한 기본 점수를 맞을 때 여러분 이제 고득점이 나오고 이제 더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합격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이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공부하시는 분이나 뭐 같이 공부하시는 분이나 뭐 그런 분들이 있다면 제 채널 또 소개시켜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반드시 합격하십니다. 그리고 꼭 합격하기를 응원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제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